사랑에서 반복적으로 실패하는 사람들은 종종 특정한 심리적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패턴은 무의식적으로 형성된 신념, 감정적 상처, 과거 경험 등이 얽혀 나타납니다. 아래는 사랑에 실패하는 사람들의 대표적인 심리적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자기 존중감의 부족. 자기 존중감이 낮은 사람들은 자신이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에게 지나치게 비판적이며 타인에게 의존하여 자신의 가치를 확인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결과 상대방에게 지나친 기대를 하게 되거나 상대가 자신을 충분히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끼면 쉽게 실망하게 됩니다. 회피적 애착 스타일. 회피적 애착 스타일을 가진 사람들은 가까운 관계에서 불편함을 느끼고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과거 상처나 실패를 피하고자 하며 깊은 감정적 연결을 두려워합니다. 이로 인해 사랑하는 사람과 진정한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완벽주의적인 기대, 사랑에 대한 지나친 이상화와 완벽한 상대를 찾으려는 태도는 지속적인 실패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기대보다는 영화나 소설에서 본 이상적인 사랑을 추구하게 되면 실제 연애에서 상대방의 결점에 과도하게 민감해지거나 쉽게 실망하게 됩니다. 과거 트라우마, 어린 시절 또는 이전 연애에서 받은 상처는 사랑에서 반복적인 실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부정적